부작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울렁거리며 오심, 구토, 설사, 변비, 탈모라든지 시력 이상이라든지 두통과 근육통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암은 가족력만 있어도 금기예요. 가족력만 있어도 금기예요.
이런 약을 같이 드세요 하는 경우
그게 참
효과가 강한 만큼 부작용이 클 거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부작용이 없다라는 게 마운자로인데요. 그래도 예상되는 부작용들 전혀 없지는 않겠죠.
그쵸. 모든 약들은 부작용이 있기 마련이고 그 부작용이 자기한테 나타난다면 아무리 적은 부작용이라도 심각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부작용 부분을 정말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이런 가족력이나 이런 특징이 있다면 절대 맞으시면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그 약 뒤에 있는 부작용 읽다가는 못 먹어요, 약을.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저희들은 패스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몇 가지만 제가 딱 찍어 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건요, 위고비나 마운자로 똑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이제 GLP-1 쪽에 작용하는 약물들이기 때문에 부작용 부분도 거의 비슷하거든요. 첫 번째는 갑상선 수질암이라는 환자분들은요, 두 약 모두 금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수질암이 드물어요. 그런데 해외에서는 좀 있습니다. 그런데 갑상선 수질암은 가족력만 있어도 금기예요.
네.
가족력만 있어도 금기예요. 내 어머니가 갑상선 수질암을 앓았다 그러면 나도 위고비 마운자로 못 맞습니다. 그런데 갑상선 암이 있더라도 여포암이나 유두암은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 어머니께서 갑상선 암인데 유두암이고 여포암이면 해도 됩니다. 그래서 갑상선 암이 있더라도 90% 이상은 대부분 안전해요. 그런데 수질암인지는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 또 다발성 내분비선종이라는 병이 있는데 이것도 아주 드문 병이긴 한데 이 병이 있다면 가족력만 있어도 금기로 돼 있습니다. 또 과거에 내가 췌장염을 앓았다 면은 금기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장으로 내려가는 속도를 떨어뜨려요. 그러다 보니 위폐색, 그리고 위마비, 그리고 장폐색이 있던 분들은 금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임신과 수유는 자체가 금기입니다. 하지만 임신 전후로 쓰는 거는 상관없어요. 이 부분은 이제 주치의하고 상의해서 임신 계획을 잘 짜시면 되고요. 여기서 하나 좀 짚고 넘어갈 게, 위고비는요, 미국이나 유럽 그리고 이제 조만간 우리나라에서도 청소년 허가를 받습니다. 만 12세 이상에서 18세 미만까지 청소년 허가를 받는데 마운자로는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18세 미만에서는 금지예요.
왜 그렇죠? 오히려 부작용이 적다면서.
아마도 이 부분은 연구의 차이인데요. 연구비를 들여서 청소년들한테 연구를 해야 돼요. 그런데 그 부분이 아직 이 마운자로 쪽은 좀 덜 된 것 같고요. 위고비가 나온 지가 마운자로보다 먼저 오래됐기 때문에 위고비는 좀 연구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소년에서는 이제 10월 초 정도면은 위고비 청소년 허가가 한국에서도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청소년 비만에서 많이 고통받고 있던 분들이 위고비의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금기에 대한 얘기고요.
네.
부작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부작용은요, 울렁거림이요, 오심, 구토, 설사, 변비 다 위장관계 증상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생겨요. 이것들은 이제 뭐 금기사항은 아니지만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특히 이 오심과 소화불량은 효과이자 부작용이라고 저는 꼭 말씀을 드립니다. 오심이 생겼다고 못 맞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소화가 계속 안 되는 느낌, 약간 우리나라 사람들 표현으로 체했다, 뭔가 꽉 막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려서 못 먹게 만듭니다. 조금 먹으면 편해요. 그런데 이제 좀만 더 많이 먹게 되면 불편해집니다. 여기서 이제 식사를 멈추셔야 되는데, 옛날 생각하고 아 그래도 이 정도는 먹어야지 생각하면서 반 이상 먹다 보면 토해버립니다. 그래서 구토가 가능해요. 그래서 위고비하고 마운자로를 맞다가 이제 구토를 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위장관계 운동을 천천히 내려보내다 보니까 변비도 생기는 게 아주 흔하고요. 또 일부에서는 설사도 생깁니다. 그래서 위고비 마운자로 맞았더니 무슨 뭐 장내시경 할 때처럼 설사를 하더라, 이런 분들도 종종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작용들이 있는데 이 부작용들이 모두 위고비보다는 마운자로가 조금 줄었다, 이런 통계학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다 보면 생길 수 있는 증상들이 이제 췌장염, 담석증, 그리고 담낭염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탈모라든지 그리고 시력 이상이라든지 이런 이제 부작용들이 해외에서는 보고가 많이 돼 있어요. 그리고 뭐 탈모 같은 경우는 위고비 마운자로의 부작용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다이어트 자체의 부작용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차치해 놓고서라도 이제 눈 시력 쪽의 부작용은 치명적이잖아요. 실제로 국내에서는 뭐 이런 사례가 공개적으로 드러난 거는 없었지만 환자분들한테 꼭 경고를 드리고 불편한 점이 있으면은 주치의한테 연락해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부작용의 기준은 어느 정도 길게 맞은 다음에 나타나나요? 아니면 한 번에 맞고도 쫙 나타나는 건가요?
그게 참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 맞자마자 그렇게 나타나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꾸준히 맞다 보면 생기는 분도 계세요. 특히 이제 췌장이나 담석에 대한 문제는 좀 꾸준히 맞다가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초기에 이제 막 구토나 복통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은 초기에도 아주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부작용 환자의 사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위고비를 맞고 이제 설사가 너무 심해가지고 거의 뭐 패드를 차고 다녔다, 패드를 차고 다녔다 이런 분까지 계셨었어요. 그래서 <laughs> 그런 정도라면 저는 용량을 줄이거나 끊고 다른 치료를
일상생활이 안 되죠.
병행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렸고요.
근데 살은 축축 빠지고 수분도 막 같이 <laughs> 뭐 탈수 현상까지도 오겠네요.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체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거의 이제 물만 빠졌겠죠.
그렇죠.
그런 거고, 또 이제 어떤 환자분들은 위고비 마운자로에서 그렇게 많이 이제 강조를 안 하고 있는 부분인데 두통과 근육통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두통도 우리가 흔히 겪는 두통이 아니라 되게 둔하고 되게 짜증나는 두통들을 좀 많이 겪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거든요. 요거는 이제 초기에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러니까 위고비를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 세 번 맞다 보니까 사라졌더라. 마운자로도 마찬가지로 그런 분들 계시고요. 이 어깨부터 목까지 이렇게 많이 통증이 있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런 부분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좀 좋아집니다.
이게 부작용이 있으니까 거기에 따른 또 이런 약을 같이 드세요 하는 경우도 있나요?
위고비나 마운자로 같은 경우는요, 상당히 약물 상호작용이 적어요. 그래서 다른 약물하고 충돌을 많이 안 일으킵니다. 그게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정신과 약물을 복용하는 환자분들 중에서 살이 많이 찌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약물 자체도 그렇고 이제 우울증이나 이런 경우는 활동량이 줄어드니까. 근데 이런 분들한테 예전에 나비약 이런 걸 쓸 수가 없었는데 위고비 마운자로는 정말 안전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정신과 선생님들도 적극 권하거든요. 이렇게 약물 상호작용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이제 좋은 증상이 나타나는 건데, 위장장애가 좀 있으시다면 소화제라든지 약국에서 간단하게 파는 약을 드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뭐 겔포스 같은 걸 좀 드셔도 되고요. 또 변비가 있다면 변비약 좀 드셔도 되고, 설사가 있다면 설사약 좀 드셔도 돼요. 근육통이 있다면 타이레놀이나 두통약 같은 거 좀 먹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상이 있다면 주치의하고 얘기를 해서 적정한 약물들은 좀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반대로 아주 놀라운 작용을 일으킨 생각나는 환자도 있으세요?
일단 그 고도비만 환자분들은요, 여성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 많이 호소하긴 하는데, 남자들은요, 살이 쪄도 사회적으로 위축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여성분들이 이제 갱년기 전후로 되면서 살이 갑자기 찌면서 내장 비만이 생기고, 젊었을 땐 잘록했던 허리가 이제 막 부풀어 오르고, 그러면서 옷도 제대로 못 입고, 부부관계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빈둥지 증후군이라 그러죠.
그렇죠.
아이들은 다 떠나버리고 혼자 남았다는 상실감, 우울감 때문에 우울증 진단도 받으면서 비만 진단을 같이 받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제가 정말 기억에 남는 분은 지금도 이제 정기적으로 오셔서 이제 관찰만 하는 분이 계신데, 정말 제가 봤을 때 젊었을 때 상당히 아름다웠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나 많이 살이 쪄가지고 이제 이 하중이 커지니까 족저근막염, 아킬레스건염, 무릎, 허리, 고관절까지 다 아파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니까 또 악순환이 계속돼서 움직이지 못하니까 또 운동도 못하고 살이 찌고, 주로 먹는 거로 그걸 풀고, 이렇게 해서 살이 정말 많이 찌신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을 보면서 처음에 정말 우울해서 좀 말씀도 잘 안 하시고 창피해하시고 막 이러다가 체중이 이제 위고비 치료를 하면서 점점점 빠져가지고 이런 분들이 이제 활짝 웃고 이제 남편 손잡고 나타나서 남편까지 이제 다이어트를 <laughs> 시키시려고 하고, 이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 보람도 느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런 말씀들을 좀 자주 해요. 제 자랑이 아니라 비만 치료는 우리가 바꾸는 것은 환자분의 체중이 아니라 환자분의 삶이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환자분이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되던 삶, 그러니까 우울하고 우울하니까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니까 다리가 아프고 또 먹고 이 반복되던 걸 선순환으로 바꾸는 작업들을 저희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통해서 건강을 되찾으신 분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날씬한 사람이 더 날씬해지고 싶어서 맞으려고 왔는데 그거 맞아서 큰 부작용이 있어서 막는 거예요? 아니면 고도 비만자들 위해서 양보하라고 못 맞게 하는 거예요?
일단 현재는 지금 약물이 너무 부족합니다. 약물이 <laughs> 지금 너무 과열된 양상이 돼가지고 전국적으로 약물이 너무 부족하고요.
아. 음.
그래서 정말 급한 사람들, 위중한 사람들 위해서 쓰라고 양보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고도 비만이 아닌 정상 체중인 사람들이 맞다가는 근손실만 생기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근육만 빠지고, 이런 분들은 몇 개월 하고 끊으실 거예요 아마.
어.
그러면 끊게 되면 우리가 빠질 때는 지방과 근육과 다른 것들이 다 같이 빠지지만 찔 때는 오로지 지방만 찝니다. 이게 요요현상의 악순환이거든요.
어.
그래서 비만 치료를 오래 했던 분들을 이제 인바디 검사를 해보면 너무너무 많이 근육이 부족하고 지방만 쌓여있는 분들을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악순환의 문제가 좀 계속될 수가 있어요.
아. 자꾸 뺐다 쪘다 뺐다 쪘다 되는 게 결코 좋은 일이 아니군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는 막 입금 전, 입금 후, 야 놀랍다 막 이랬는데 그렇군요.
네.